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거리, 검은 우산 하나가 무너진 가족의 문 앞에 서 있었다. 그 우산 아래로 드러난 얼굴은 쌍둥이 형제의 것이었다. 민호와 지훈, 열여덟 살의 나이로 이미 세상의 차가움을 뼈저리게 맛본 소년들. 엄마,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 지훈의 떨리는 목소리가 비바람에 흩어지며 민호는 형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 형이 지켜줄게. 영원히. 그날 밤 그들은 부모의 문을 두드린 마지막 순간이었다. 집안에서 들려온 아버지의 차가운 외침, 너희 같은 애들은 우리 집에 필요 없어. 은 그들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았다. 쌍둥이 형제는 비에 젖은 몸으로 거리를 헤매며 서로만이 유일한 피난처가 된 그 밤 사랑의 씨앗이 싹텄다. 그날 이후 민호와 지훈의 삶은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 헤매는 여정이 되었다. 부모의 버림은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다. 그들의 가족은 서울의 명문가, 재벌 삼 세로 불리는 집안에서 자란 그들은 게이라는 이유로 모든 것을 잃었다. 학교 친구들의 비웃음, 이웃들의 수군거림, 심지어 혈육인 삼촌들의 냉대까지. 민호는 형으로서 지훈을 지키기 위해 먼저 나섰다. 지훈아, 우리는 서로 있잖아. 그게 다야. 그는 그렇게 말하며 밤마다 지훈의 어깨에 기대 울음을 삼켰다. 지훈은 동생으로서 민호의 강인함에 의지했다. 그들의 유대는 형제애를 넘어 서로를 향한 깊은 감정으로 피어났다. 하지만 그 감정은 아직 이름조차 붙이지 못한 채 가슴 깊이 묻혀 있었다. 서울의 겨울은 혹독했다. 버림받은 그날 그들은 가진 돈이라곤 고작 백만 원 남짓. 민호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지훈은 학교를 포기하고 카페에서 설거지를 했다. 매일 밤 그들은 싸구려 여관방에서 서로를 안고 잠들었다. 형, 나 무서워. 이게 끝이 아니야. 지훈의 물음에 민호는 대답했다. 끝이 아니야. 우리는 강해질 거야. 함께라면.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민호의 눈빛에는 결의가 서려 있었다. 그는 이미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언젠가 돌아와 이 고통을 갚아주겠다고. 하지만 그 갚음은 복수가 아니라 증명이었다. 그들이 살아있다는 증명, 사랑할 자격이 있다는 증명. 시간이 흘러 그들은 스무 살이 되었다. 서울의 번화가, 강남의 고층 빌딩 숲속에서 그들은 새로운 삶을 꾸려갔다. 민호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자리를 구했고 지훈은 그의 곁에서 모델 에이전시의 러너가 되었다.
그들의 외모는 쌍둥이답게 매력적이었다. 날카로운 턱선, 깊은 눈매, 그리고 부드러운 미소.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상처가 숨어 있었다. 직장에서 동료들의 시선은 여전했다. 쌍둥이 형제라면서 왜 그렇게 붙어 다니지? 누군가의 농담이 귓가에 맴돌 때마다 민호는 지훈의 손을 꽉 쥐었다. 그 손길은 이제 단순한 형제의 것이 아니었다. 밤에 그들은 서로의 가슴에 기대 이야기를 나눴다. 형, 나 너한테 느끼는 게 이상한가 봐. 지훈의 고백에 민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그래. 하지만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 우리 사랑이잖아. 그 순간 그들의 감정은 이름을 얻었다. 사랑. 금기된, 하지만 순수한 사랑. 그러나 삶은 그들에게 평온을 허락하지 않았다. 지훈의 에이전시에서 스캔들이 터졌다. 누군가 그들의 과거를 캐내 버림받은 게이 쌍둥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온라인에 퍼졌다. 댓글란은 지옥이었다. 가족을 망친 놈들, 사회에서 쫓겨나야 해. 지훈은 울분을 터뜨리며 민호에게 달려왔다. 형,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 민호는 그를 안고 속삭였다. 이게 우리 운명이야. 하지만 포기하지 마. 우리는 이겨낼 거야. 그날 민호는 결심을 굳혔다. 해외로 나가자. 미국의 뉴욕으로. 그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지훈은 망설였지만 민호의 눈빛에 이끌려 동의했다. 공항에서 비행기에 오르며 그들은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다. 돌아올 거야, 지훈아. 더 강해져서. 뉴욕의 삶은 험난했다. 언어의 장벽, 문화의 충격, 그리고 끊임없는 차별. 하지만 그곳에서 그들은 자유를 맛보았다. 민호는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재능을 인정받았고 지훈은 패션업계에서 모델로 데뷔했다. 그들의 쌍둥이 매력은 곧 화제가 되었다. 더 틴 플레임즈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그들은 커버 모델이 되었다. 하지만 성공 뒤에는 고독이 있었다. 파티에서, 클럽에서 그들은 서로만을 찾았다. 형, 여기서도 사람들은 우리를 이상하게 봐. 지훈의 말에 민호는 웃었다. 그럼 더 사랑하자. 그게 우리 무기야. 그들의 사랑은 이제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다. 뉴욕의 게이 커뮤니티에서 그들은 영웅이 되었다. 버림받은 형제의 이야기로 강연을 했고 청년들을 격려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서울이, 부모의 얼굴이 아로새겨져 있었다.
다섯 년이 흘렀다. 그들은 스물다섯 살 뉴욕의 펜트하우스에서 사는 그들은 이제 성공한 커플이었다. 민호의 디자인 회사는 글로벌 브랜드와 계약을 맺었고 지훈은 국제 패션쇼의 스타가 되었다. 하지만 성공은 공허했다. 지훈의 병이 시작된 건 그 무렵이었다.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 형, 나 버틸 수 있을까? 병원 침대에서 지훈이 물었다. 민호는 그의 손을 잡고 눈물을 삼켰다. 버틸 거야. 나 없인 안 되잖아. 그 병은 그들의 사랑을 더 깊게 만들었다. 민호는 모든 걸 포기하고 지훈을 돌봤다. 상담, 여행, 그리고 끝없는 대화. 우리 사랑이 약해지는 게 아니야. 더 강해지는 거지. 지훈의 회복은 기적 같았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민호는 깨달았다. 돌아갈 때가 왔다. 서울로. 부모를 마주할 때. 서울로의 귀환은 폭풍처럼 다가왔다. 인천공항에 내린 그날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쌍둥이 형제 귀국, 버림받은 과거 극복한 성공 스토리, 플래시가 터지며 민호는 지훈을 보호하듯 안았다. 호텔로 돌아온 그들은 지친 몸으로 서로를 껴안았다. 형, 무서워. 나도. 하지만 해야 해. 다음 날 그들은 가족 집을 찾았다. 그 집은 여전했다. 강남의 고급 빌라. 문을 두드리자 어머니가 나왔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다. 너, 너희가 왜? 민호가 말했다. 엄마, 우리 왔어요. 용서받으러 온 게 아니에요. 증명하러 왔어요. 집 안으로 들어선 그들은 아버지를 마주했다. 그의 눈은 여전히 차가웠다. 여기서 나가. 아직도 그, 그 버릇이 안 고쳐졌나? 지훈이 떨며 말했다. 아빠, 우리는 게이예요. 그리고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랑해요. 서로를. 대화는 폭발했다. 아버지의 고함, 어머니의 눈물, 그리고 형제의 결의. 우리는 성공했어요. 뉴욕에서, 세계에서 인정받았어요. 하지만 가족이 없어서 공허했어요. 민호의 말에 아버지는 주먹을 쥐었다. 너희 때문에 집안 망신이야. 재벌 혈통을 더럽힌 놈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누군가 들어왔다. 삼촌이었다. 가족 회의가 소집된 건 그날이었다. 친척들이 모여들며 수근거렸다. 쌍둥이들이 돌아왔대. 게일에 지훈은 참지 못하고 소리쳤다. 왜 우리를 미워하세요? 사랑이 죄예요. 방 안은 침묵에 휩싸였다. 민호가 지훈의 손을 잡고 일어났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만 우리는 포기 안 해요. 곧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한 일이 뭔지.
그 일은 곧 세상에 드러났다. 다음 주 서울의 대형 백화점에서 열린 패션쇼. 민호와 지훈은 메인 디자이너이자 모델로 등장했다. 무대 위 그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조명 아래 그들의 사랑은 빛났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저 쌍둥이들, 연인인가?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쇼 후 기자회견에서 민호가 선언했다. 우리는 형제이자 연인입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았지만 사랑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오늘 이 컬렉션은 우리 가족에게 바칩니다. 용서가 아니라 이해를 위해 지훈이 덧붙였다. 우리는 돌아왔어요. 모두를 놀라게 하려고. 그날 소셜미디어는 폭발했다. 트윌러브, 가족재회 해시태그가 트렌딩. 하지만 가족의 반응은 차가웠다. 아버지의 전화, 집으로 오지마, 창피해 죽겠다. 충돌은 점점 고조되었다. 가족 기업이 위기에 처한 건 그 무렵이었다. 재벌 그룹의 후계자 다툼으로 주가가 폭락했다. 아버지는 병들었고 삼촌들은 권력을 노렸다. 민호와 지훈은 그 소식을 듣고 움직였다. 그들의 뉴욕 네트워크를 동원해 투자자를 끌어들였다. 패션 브랜드와의 제휴, 글로벌 마케팅, 형제의 사랑 테마로 한 캠페인이 시작되었다. 서울거리에 포스터가 붙었다. 민호와 지훈의 사진, 손을 맞잡은 채 사랑은 혈연을 초월한다. 슬로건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기업은 살아났다. 주가가 반등했다. 하지만 그 뒤에는 가족의 분노가 있었다. 삼촌의 음모, 쌍둥이들이 투자자를 속였어. 게이 스캔들로 회사 이미지를 망칠 거야. 루머가 퍼졌다. 지훈은 다시 무너졌다. 우울증이 재발했다. 형, 우리가 잘못한 거야. 가족을 더 아프게 한 거. 민호는 그를 안고 말했다. 아니야. 우리는 구원자야. 사랑으로 그들은 병원을 찾았고 상담사를 만났다. 너희 사랑은 강해. 하지만 가족의 사랑도 필요해. 상담사의 말에 민호는 결심했다. 직접 대면하자. 가족 모임을 다시 소집했다. 빌라의 응접실, 모든 친척이 모였다. 아버지는 휠체어에 앉아 있었다. 너희가 회사를 살렸다고. 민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하지만 돈이 아니에요. 사랑으로 한 거예요. 우리 사랑이. 지훈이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아빠, 엄마, 저희를 버린 그날 저희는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서로 사랑해서 살았어요. 이제 당신들을 용서할게요. 우리를 받아주세요.
방 안은 고요했다. 어머니가 먼저 울음을 터뜨렸다. 미안해. 내 새끼들아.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내가 잘못했어. 너희를 지키지 못했어. 그 순간 포옹이 시작되었다. 삼촌들은 입을 다물었다. 루머는 잦아들었다. 하지만 이는 끝이 아니었다. 외부의 압력이 다가왔다. 보수단체의 시위, 게이 프로파간다 반대, 쇼에 대한 항의가 빗발쳤다. 민호와 지훈은 다시 무대에 섰다. 이번엔 연설이었다. 사랑은 차별이 아니에요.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관중의 박수가 터졌다. 미디어는 그들을 영웅으로 만들었다. 그러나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다. 지훈의 옛 친구, 과거의 질투로 가득 찬 자, 그가 루머를 퍼뜨렸다. 쌍둥이들은 가짜야. 돈만 노린 사기꾼. 스캔들이 터지며 투자자들이 흔들렸다. 민호는 분노했다. 이게 끝이 아니야. 그는 증거를 모았다. 뉴욕의 파트너, 가족의 기록, 기자회견에서 모든 걸 폭로했다. 우리의 사랑은 진짜예요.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선 거예요. 지훈은 무대 위에서 민호를 안았다. 형, 사랑해. 그 키스는 세상을 놀라게 했다. 순수한 감정의 폭발. 가족은 변했다. 아버지는 회복을 시작했고 어머니는 그들의 손을 잡았다. 너희 덕에 나도 배웠어. 사랑의 의미를. 하지만 새로운 갈등이 싹텄다. 민호의 삼촌, 권력을 잃은 그는 복수를 꿈꿨다. 기업 이사회에서 쌍둥이들을 몰아내려 했다. 이사회 의장 자리를 빼앗아 음모가 드러난 건 우연이었다. 지훈의 직감. 그는 몰래 녹음한 대화를 공개했다. 삼촌, 왜요? 가족인데. 삼촌의 대답, 너희 같은 게 가족? 집안을 더럽혀. 그 폭로는 충격이었다. 이사회는 삼촌을 축출했고 민호가 의장으로 추대되었다. 고조되는 긴장 속 쌍둥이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지훈의 과거 연인, 뉴욕에서 온 메시지. 너 아직도 그 형제에 갇혀있어. 유혹의 편지. 지훈은 흔들렸다. 형, 나 잘못된 감정을 느꼈어. 민호의 가슴이 찢어졌다. 믿어. 우리 사랑은 진짜야. 그들은 헤어질 뻔했다. 밤새 대화, 눈물, 포옹. 미안해, 형, 너 없인 못 살아. 화해는 더 깊은 유대를 만들었다. 영원히 함께.
최종 고조는 가족 파티였다. 아버지의 생일. 모든 게 모였다. 삼촌의 최후 음모 독극물. 하지만 지훈이 막았다. 아빠, 조심해. 혼란이 일었다. 경찰이 왔고 삼촌은 체포되었다. 그날 민호가 연설했다. 가족은 용서해요. 사랑이에요. 우리는 증명했어요. 박수 속 아버지가 일어나 쌍둥이를 안았다. 내 자랑스러운 아들들. 에필로그처럼 서울의 봄 쌍둥이들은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이지 않지만 마음에 가족, 친구들이 모였다. 사랑은 이겨. 민호의 말, 지훈의 미소. 그들은 세상을 놀라게 한 일을 했다. 버림을 용서로 바꾼 사랑의 기적을.